이번에 올해 피카소 재단이 피카소 생가에 설립이 되어 있는데 설립 25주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설립 25주년 기념 사업으로서 이번에 피카소 서울 순회전을 준비를 하게 되었고, 이 순회전이 각각 의미가 있는 것은 그동안 피카소 재단이 수없이 많은 전시를 해오고 기획을 했었는데 올해가 가장 크게 25주년 기념 사업을 준비하다 보니까 가장 큰 규모로 사진을 포함해서 300점이 넘는 그런 규모로 순회전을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피카소라는 브랜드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메가급 브랜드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브랜드를 떠나서 그 브랜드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 컨텐츠를 얼마나 관람객들한테 잘 보여주고 이해를 시키느냐가 전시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나 산업의 전반적인 이유겠죠. 저희 전시도 앞으로 이제 서울에서 10월, 11월 달 전시를 하게 되고 추가로 대구뿐만 아니라 이제 지방 순회전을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순회전들 속에서 많은 관람객들이 찾아와서 저희 전시를 보고 피카소라는 사람을 한 명이라도 더 알아갔으면 하는 게 저희들 바람이고요. 앞으로 이제 그런 바람들 속에서 여러 후원자들이나 저희들을 힘을 실어주고자 하는 투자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저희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향유하고자 하는 그런 문화 사업이 앞으로 좀 지속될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써주셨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현재 지금 인천에서 전시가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천이 이제 문화 불모지로서 서울에 또 어떻게 이렇게 위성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인천에서 이런 직접적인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적었습니다. 이런 전시를 이제 인천에서 진행하다 보니까 많은 인천 시민들이 찾아와 주셔서 성황리에 전시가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전시가 이제 서울에 가서 예술의 전당 한가람 디자인미술관에서 오는 10월, 11월 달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서울에 있는 시민들도 주변에 있는 여러 시민들께서도 찾아와 주셔서 저희 전시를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문화 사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적은 금액이든 많은 금액이든 저희들에게 후원을 해주시고 그 후원금을 저희가 잘 활용을 해서 이런 문화 사업을 안정시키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 그러면 정말 좋은 의미가 있는 그런 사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국 미술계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과 후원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